자, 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스마트레이더 시스템이에요. 스마트레이더시스템, 자율주행 관련된 종목들은 우리가 어디서 여기 텔레그램 공간에서 많이 잡아먹었고 많이 수익을 냈었는데 라는 기억이 있으실 거예요. 아직 그 기억이 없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쉽습니다. 여기 텔레그램 공간 오시면 된다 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. 스마트레이더 시스템이 최근 흐름이 상당히 좋습니다. 최근 흐름이 상당히 좋아요. 여기 어디야? 8,600원 라인에서 15,000원까지 올라갔어요. 한 달 만에 70%가 넘게 주가 상승을 만들어냈다라고도 표현할 수가 있는데, 자율주행과 관련된 재료들이 왜 계속적으로 올라가나요? 왜 올라갈까요? 자율주행 왜 올라가요? 테슬라발 이슈가 있죠. 테슬라발 이슈가 있다 보니까 자율주행과 관련된 종목들의 주가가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거예요. 자, 이때도 제가 좀 자주 강조드리는 그 패턴을 그대로 답습하고 있습니다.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. 거래량이 점점 늘어나죠. 거래량을 동반한 채로 뭘 만들어내더라? 거래량을 동반한 채로 장대 양봉을 만들어내더라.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된다라고 했죠? 거래량은 잠겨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어요. 거래량 잠기면서 이 종목의 주가를 끌어올리겠다라고 하는 세력의 매집 흔적을 찾을 수 있다면 금상첨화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차트 좋고 수급 좋다라고 모든 종목들의 주가가 올라가는 건 아니잖아요. 근데 스마트레이더 시스템은 자율주행이라는 테마를 가지고 가더라. 미국과의 협업도 있죠. 현대차, 현대모비스 다 스마트레이더시스템 이 종목과의 업무 협약을 맺고 있는 상태예요. 해당 종목이 속해 있는 테마, 섹터, 이 테마 섹터의 시황은 어떻더라? 너무너무 좋더라. 가장 중요한 거, 이 시황 부분은 너무나도 좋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을 했습니다. 기술적으로도 어떻게 되겠다. 거래량 붙으면서 주가 크게 올려놓고 거래량 잠긴 채로 횡보하더라.
상승의 N자 파동을 그릴 수 있는 그 기술적인 차트 패턴도 나왔어요. 누가 담더라? 누가 쉬지 않고 담더라? 기관의 수급이 쉬지 않고 들어오더라. 우리가 어떤 종목을 매수하는 데 있어가지고, 우리가 어떤 종목을 관심 종목으로 편입하는 데 있어가지고 매수의 근거가 충분히 많이 있어야겠죠. 그런데 스마트레이더시스템은 어떤 종목이더라? 매수의 근거가 차고 넘치는 종목이더라. 눌림 구간에 와 있는데 직전 고점까지 빼질 않고 가격을 지키는 모습을 좀 보여줘요. 직전 종가 라인을 깨지 않고 가격을 지키는 모습을 보여준다. 거래량은 잠긴다. 그러는데 기관의 수급은 계속 들어오더라. 무슨 패턴이 예상된다. 상승의 N자 패턴이 예상된다라고 우리가 같이 이야기해 볼 수가 있고 같이 고개 끄덕이면서 살펴볼 수 있는 내용이잖아요. 제가 무슨 뭐 어려운 용어를 써가면서 시장 참여자들, 우리 시청자들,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이 못 알아먹을 만한 뭐 전문적인 용어를 쓴다라거나 수학적으로 너무 어렵게 복잡하게 꼬여있는 접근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. 제가 보고 있는 자료들, 제가 보고 있는 지표들, 저만 아는 자료, 저만 아는 지표가 아니라 모든 시장 참여자들이 같이 공유할 수 있는 재료, 공유할 수 있는 지표를 보고서 말씀을 드리는 거잖아요. 이렇게 하면 수익이 날 수 있다. 스마트레이더시스템 돌아오는 월요일 날 시초가에 공략해도 어떨 것 같습니까? 나쁘지 않은 성적이 나올 것 같아요. 다만 시초가 종목 괜찮아 보인다고 다 공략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. 그 안에서 더 top pick이 될 수 있는 종목, 그 안에서 더 개장하는 그 시점에 좋은 공략 타점, 매수의 근거가 더 좋은 놈을 잡아서 공략을 해야지 수익이 극대화될 거 아닙니까? 자, 스마트레이더시스템 너무 좋은 종목이다. 지금 공략해도 충분히 매력적인 종목이지만 돌아오는 월요일날 어떤 식으로 이 종목을 살펴보고 어떤 식으로 해석해서 어떻게 수익을 내는지까지 궁금하다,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텔레그램 공간에 입장하셔서 어떤 종목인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아침 9시 개장할 때, 개장하기 직전에 다 사인 드릴 거예요. 자, 스마트레이더시스템. 저의 관점 안에서는 굉장히 지금 맛 좋은 매수 타이밍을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다라고 보고 있는데, 어쨌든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더 심도 있게 알아보고 싶다, 궁금하다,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텔레그램 공간에 입장하시면 되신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